안녕하세요 여러분. 선한 영향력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간다, 간다르크 채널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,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있는데 선한 영향력 가게를 찾아가면서 아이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먹고 드라이브도 하고 다양한 경험들을 담는 컨텐츠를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. 신청 조건은 아이들에 한해서만 가능하고요. 그 중에서도 결식아동 또는 소년, 소녀 가장, 한부모 가정, 이 친구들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저희 공식 계정인 인스타그램 간다르크 천사 DM을 주시거나 간다르크@네이버 이메일로 간단한 인적사항이라고 하면 이름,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연락처, 그리고 사연, 이렇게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선정되신 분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이걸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